자, 십사 번. 양의 실수 t에 대하여 이 곡선이랑 이 곡선이 오직 한 점에서 만난대요. 우리 두 곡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요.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? 이 두 개가 서로 접해야겠지.
네.
그래서 요 점을 쌤이 x는 k라고 해보자. 그럼 식이 몇 개 나와야 돼?
두 개.
두 개 나와야 돼요. 첫 번째 식이 요 위에 거를 y는 에프엑스, 요 밑에 거를 y는 지엑스라고 할 때 함수값이 같아야 돼. 그리고 두 번째 뭐 같아야 돼요? f prime k랑 이 g prime k가 같아야 돼. 얘를 한번 이용해 가지고 식을 작성해 볼게요. 여기 지금 이 두 개의 교점이 나와 있어, 안 나와 있어? 안 나와 있죠. 그래서 그 한 점을 x는 k라고 해보자. 그러면 첫 번째 식이 여기다가 k 집어넣고 여기다가 k 집어넣은 게 같아야겠지. 그럼 뭐가 돼? 자, 이렇게 나오죠. 두 번째, 얘 미분하고 얘 미분하고 k 집어넣은 게 같아야겠지. 자, 이거 미분하고 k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얘랑 얘랑 어떻게 돼? 지금 서로 같은 거죠.
네.
얘랑 얘랑 같으니까. 그리고 그때 실수 a의 값을 뭐라 했어? 에프티라고 했지.
네.
그럼 요 a 대신에 그냥 에프티라고 적어도 상관이 있어, 없어? 상관이 없죠. 그럼 나는 목적이 뭐야? f prime 삼분의 일의 제곱이잖아요.
네.
그럼 f'을 내가 이끌어내야 되고 미분한 다음에 t 대신에 뭘 집어넣으면 돼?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돼요. 그럼 여기에다가 내가 미분하고 삼분의 일 집어넣던 간에 여기다가 미분하고 삼분의 일을 집어넣던 간에 둘 중 하나인데 요 k라는 또 변수가 있죠. 아, 얘를 내가 t로 미분하기 좀 애매하다. 뭐가 있으니까? k가 있으니까. 근데 여기서 얘랑 얘랑 서로 같은 거니까 같다고 해보자. 그럼 뭐가 돼요? t 삼승은 서로 사라지고 ln k 빼기 t는 k 빼기 t분의 일이지.
네.
그럼 이때 뭘 느껴야 되냐면 아, 이 k 빼기 t라고 하는 거는 lnx는 x분의 일이 되는 얘의 근이 뭐가 된다? k 빼기 t죠. 그럼 얘는 결정되어 있어? 안, 안 되어 있어? 결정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 그려서 교점이 이미 존재하잖아. 결정이 되어 있을 거고 이 값이 뭐가 된다? 상수가 되겠지.
그래서 얘를 large A라고 놓아볼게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이 있는데 둘 중 하나를 내가 누구로 미분해? T로 미분할 거 아니야. 근데 아까 누구 때문에 문제였지? K 때문에 문제잖아요. K를 뭘로 바꾸면 될까? K가 large A 더하기 T죠.
네.
그럼 얘가 뭐가 된다고? 상수니까 얘는 T로 미분해봤자 몇 나와? 영 나오지.
네.
이걸 이용할 거라고. 자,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할까? 얘를 미분할까? 뭐가 더 편할 것 같아요? 위에 거 미분할까요? 자, 위에 거 이렇게 나오지.
네.
그 다음에 양변을 t로 미분할게요. 그럼 얘는 뭐가 돼? 삼티의 제곱 ln a죠. 자, 이거 미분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지. 그 다음에 여기다 뭘 집어넣어? 삼분의 일을 집어넣을 거야. 그래도 이 f prime 삼분의 일이 구해져, 안 구해져? 안 구해지지. 식을 더 바꿔야 돼. 이 곱하기 얘 있지? 걔가 얘 아니야? 삼티의 제곱 ln a가 이 곱하기 이 부분이 얘잖아요.
네.
얘가 또 얘잖아. 그러니까 t의 삼승 ln a 하고 일 빼기 f prime t지. 그러면 t 두 개 약분되고 ln a 약분되지. 아, 따라서 삼은 t 일 마이너스 f prime t 이거죠.
네.
그 다음에 삼분의 일 집어넣을게요. 그러면 삼은 삼분의 일, 일 마이너스 f prime 삼분의 일 얘가 되고 양변 삼 곱하게 되면 구는 일 빼기 f prime 삼분의 일이니까 이거 몇 나와요? 마이너스 팔 나오지.
네.
근데 걔를 뭐라 했어? 제곱하라고 했지. 그 정답이 육십사 달기.